안녕하세요, 사르나이예요. 여름이 되니 옷이 얇아지고 더더욱 셀룰라이트가 잘 보이게 되더라고요. 저는 배랑 다리에 살이 몰려 있어서 늘 고민인데 거기에 셀룰라이트도 집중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운동 후에 마사지 오일을 해주면서 셀룰라이트 관리도 해주고 피부 관리도 같이 해주고 있어요. 그때 사용하고 있는 바니니 부스팅 오일도 소개해드릴게요. 여름 대비 바디 오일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저는 꼭 운동 후가 아니어도 하루의 마무리를 바디 오일을 발라주며 관리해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셀룰라이트가 유독 눈에 들어와서 보기도 싫고 마사지를 해주면서 풀어주는데 그냥 손으로 눌러주듯 마사지를 하면 좀 아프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바디 오일을 이용해서 풀어내주고 있는데요. 일시적이지만 눈에 보이는 셀룰라이트가 감소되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오일 덕분에 보습과 피부 탄력도 도움이 되니 매일매일 피곤해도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이라 생각하며 관리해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는 하나의 루틴처럼 되었어요. 저는 바니니 부스팅 오일을 사용 중인데요. 특히 잘 붓기도 하고 살이 빠지지 않는 종아리, 허벅지 위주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가려움도 완화되고 각질 개선과 보습, 그리고 셀룰라이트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저처럼 그냥 발라주는 것도 좋지만 특히나 임산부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배가 나오기 시작하면 배가 커지니라 간지럽고 트고 탄력도 잃기 쉬운데요. 제가 임신했을 때 이 바니니 부스팅 오일을 알았더라면 잘 관리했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한국 비건 인증원 비건 인증 완료, 독일 더마테스트 피부 무자극 인증 완료, 글로벌 의학 연구센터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까지 자연유래원료 99.7%의 오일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모발, 손톱, 온몸에 다 사용이 가능해서 각질이나 건조함, 간지러움, 셀룰라이트로 고민이신 분들이 쓰면 좋고 저는 주로 뭉침이나 부종, 셀룰라이트가 고민인 부분을 오일 한 방울을 덜어서 괄사로 문질러주며 관리해주고 있는데요. 물론 바로 좋아지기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완화되는 피부를 마주하게 되니 놓치지 않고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하루의 끝에 샤워하고 나와서 바디오일을 발라주고 부드럽게 눌러주고 마사지해주면 그렇게 개운하고 좋더라고요. 숲속에 있는 듯한 네롤리 향으로 후각으로 한 번 더 힐링되는 느낌이라 더 좋았던 바니니 부스팅 오일. 셀룰라이트 관리나 보습으로 바디오일 찾고 계셨던 분들께 추천해볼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